생각보다 짧네.
자, 네, 한빛나 선수 우드로 안전하게 공략합니다. 우선 페어웨이 가운데
샷. 감사합니다.
총 전장은 310 정도 됩니다.
못 쳐야 되나? 오, 와, 카트다.
그쵸? 카트 맞아!
카트, 카트.
볼!
카트 옆이다.
오.
와!
아, good shot.
Good shot!
진짜 <laughs> 좋은데?
오빠 저 이렇게
어프로치 괜찮다면
거든요.
있어가지고.
근데
근데 내가 봤을 때는 여기 앞핀이라서 스핀 컨트롤이 좀 안 될 것 같아서 차라리
앞핀이어서.
그러니까요.
뒤에 페어웨이에서 풀 샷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뒤에서
몇 나와요, 언니? 뒤에?
86.
아, 그럼 뒤에서 치는 게 낫죠.
주실게요.
자, 오케이. 뒤에 거 선택.
애매하다.
네.
네, 52여서.
오빠 저 52도 46도 주세요.
오케이, 오케이.
애매하다.